저는 이제 이 케인스가 역사적인 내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또 이제 역사, 또 돈의 역사 하면 또 우리 박사님이잖아요. <laughs> 책도 쓰셨고, 어, 전 이 책에서 좀 흥미로웠던 것이 케인스가 돈과 화폐 제도에 대한 큰 인사이트를 얻는 과정이 역사 공부를 통해서 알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예.
화폐론. <laughs>
그래서 돈의 역사를 우리가 왜 알아야 하고 돈의 역사 알았을 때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또 어떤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에 대해서 케인즈는 이미 답을 했습니다.
예.
당신은 저에게 질문하셨죠. 왜 그렇게 자주 생각이 바뀌냐고요? 예. 경제 환경과 전제가 바뀌었기 때문에 저는 그럴 때마다 항상 제 생각을 바꿉니다.
음. 음.
당신도 그러시죠? 라고 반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철칙과 원칙을 강조하고 그 철칙과 원칙대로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특히 성리학적 문화에 있는 한국에서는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음.
그러나 그렇게 살면 자본시장에서는 사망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불황을 일으키는 요인들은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음.
가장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만 이야기하자면 이천이십 년 코로나 쇼크는 전염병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천 년대 중반 후반에 세계 경제를 나락으로 몰아넣었던 금융위기는 대공황과 비슷한 어떤 식의 자본시장의 참가자들 또는 부동산 시장의 참가자들의 탐욕이 무너지는 과정에서 은행위기 성격을 지니고 있었고요.
음. 음. 음.
이천 년 정보통신거품 같은 경우는 또 부동산이 아닌 주식시장에서 발생했던 엄청난 투자 열기들이 무너지는 가운데 거기에 경제가 취약한 상황에서 벌어졌던 구일일 테러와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전쟁으로 인한 불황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전 세계 지난 한 이십여 년의 역사를 살펴보면 불황을 유발한 요인이 다 다릅니다.
음.
그래서 이것만 보면 돼, 이것만 따르면 돼, 이게 진리야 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과연 자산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는가?
음.
어, 제가 가치 투자자들을 참 존경합니다만 어, 가치 투자에 대한 신뢰를 버린 지는 전 오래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신조를 지키는 분들을 존중합니다만 그 신조를 꾸준히 지켜나가기에는 저는 경제 환경이 너무나 많이 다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음.
예를 들어서 중국발 경제 붐으로 인해서 인플레가 벌어지고 경제 성장률이 다시 외환위기 이전 수준을 회복할 것처럼 보이던 낙관의 이천 년대에는 특히 중반에는 가치주가 최고의 주식이었습니다.
음. 네.
한마디로 말해서 피이알이나 피비알이 싸고 더 나가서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으며 그리고 보유 현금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동안은 정말 보수적으로 경영을 해왔지만 이제 미래가 창창하게 보이는, 어떻게 보면 turnaround라고 우리가 부르는 저 코너를 돌아서서 이제 막 가속 구간에 접어드는 경주마를 보는 것 같은 음, 그런 시기에는 어, 가치주가 너무나 좋았죠.
음. 음.
그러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세상의 모든 것이 바뀐 것 같아요.
음.
그 뒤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끝없는 디스인플레이션 혹은 디플레이션의 우려들 속에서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무려 구 년간 목표 물가 수준을 넘은 적이 없습니다.
음.
이 퍼센트라는 목표 물가 수준을 넘은 적이 없을 정도로 세계 경제가 강력한 디플레이션, 그리고 그 디플레이션의 원인이 뭐냐면 케인즈가 이 책에서 주장했던 것처럼 유효 수요의 부족 때문이었습니다.
음.
자, 물건은 가득가득 쌓여 있는데 그 물건을 사줄 사람은 약하고, 더군다나 세계 지투라고 불리는 미국과 중국이 끊임없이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는 과정에서 사람들은 가치주에 대한 신뢰를 많이 잃어버렸죠.
음.
대신 어디로 갔습니까? 그렇습니다. 성장주로 갔죠. 불황에도 이익을 내는, 그러나 비싼 그런 기업들을 사두는 게 오히려 낫지 않느냐.
음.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이야기했었던 아주 좋은 회사를 괜찮은 가격에 사는 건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대신 저는 그럭저럭한 회사를 매력적인 가격에 사겠습니다.
음.
이게 워렌 버핏의 어떻게 보면 최근 투자 철학의 상당 부분인데, 그 워렌 버핏조차 의 자산 포트폴리오의 대부분이 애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어, 워렌 버핏의 가르침이 너무나 매력적이고 훌륭하며 그의 전략과 투자 방식이 어, 정말 그를 어마어마한 부를 이끌었다는 건 알지만 이천 년대 이후 워렌 버핏의 퍼포먼스는 에스앤피 오백보다 어떨 때는 부진한, 주가 한번 쳐보시면 이천 년대 중후반 이후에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가 에스앤피 오백보다 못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돌아서 보면 아, 그때는 가치주가 좋았지만 지금은 성장주가 더 좋은 환경이 됐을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이유를 지조를 버렸다고 이야기하면 되는가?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경제의 환경이 달라지고 더 나아가서 존 메이너드 케인즈가 이야기했던 유효수요의 부족 문제가 있는 경제인가, 아니면 공급이 부족하고 수요가 너무 과대돼서 공급이 오히려 희소한 세상인가에 따라서 어떤 투자의 철학이랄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유용한 투자의 전략들은 달라질 수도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과거의 역사를 보면 어떤 나라가 통화 가치를 저버리고 무분별하게 윤전기 버튼을 돌리고 있는 나라에 대해서 또는 국민들의 재산권에 대해서 강한 억압을 펼치는 히틀러 같은 정부들이 들어서는 시기에 대해서도 주식시장에 대해서 낙관론을 그렇게 굳이 주식 가격은 장기적으로 볼 때 우상향한다 이런 이야기를 해도 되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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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에 대해서 검토 한번 해보자라는 것이죠.
음.
다시 케인즈의 말로 돌아가자면 저는 전쟁이 바뀌고 세상이 바뀌면 제 생각도 바꿉니다. 당신은 그렇지 않나요? 라는 이 경구를 우리 투자자들 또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 직장인분들한테 제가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이겁니다.
영원히 불멸한 바뀌지 않는 투자의 철학 또는 제 생각의 사고방식의 틀을 배웠다고 생각되는 순간 그때가 함정에 빠지는 경우를 저는 적어도 자산시장의 이코노미스트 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느꼈다.
음. 네.
따라서 이런 유연한 생각들, 그리고 우리가 가져야 되는 중요한 것은 이데올로기가 아닌 사고의 틀이다라는 거죠. 즉 케인즈가 이야기한 것처럼 여우가 되자. 고슴도치처럼 어떤 하나의 경로, 어?
음.
어떤 하나의 주제를 딱 정해놓고 그 밖에 모든 건 중요하지 않아라고 몰아붙이는 이런, 예, 그런 어, 유교 텔레반은 되지 말자라는 거죠.
이게 진리야? 하면서 쭉 하는 거야.
어떤 세상에 대해서 내가 잘 안 맞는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교정시키는 현실의 채찍 앞에서 유연하게, 아, 내가 놓친 게 뭘까? 그러면 다음번을 위해서 내가 더 노력해야 되는 것은 지금 무엇인가? 할 때 가장 좋은 채찍질이 되는 것은 예, 역사의 경험이잖아요.
음.
케인즈조차 처음에는 제국주의자처럼 행동한 적도 있었고요.
네.
그 인도 관련된 책들이라든가 또는 어, 대공황이 발발했을 때 이거 금방 끝날 거야, 이렇게 아주 낙관한 적도 있었어요.
네.
케인즈라고 해서 항상 맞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케인즈의 위대함이 뭐냐 하면 그 틀린 것으로부터 어, 다음 걸작, 예, 평화의 경제적 귀결이라든가 또 대공황 당시 낙관했던 자신의 실수를 바로 바로 잡으면서 일반 이론을 펴내는 과정에서 자신의 후학들, 그리고 특히 루즈벨트와 끊임없는 편지를 나누면서 그의 경제정책에 대한 어떤 자기의 의견을 밝혀나가는 과정에서 걸작을 만들어내고, 이후 이제 또 새로운 통화 제도를 만드는 과정에서 금본위제 또는 달러 본위제로 이제 돌아가면 안 된다라는 의견을 피력하다가 결국 미국의 이제 카리스마, 그때 당시에 어마어마한 이니셔티브를 당하지 못하고 굴복하게 되는, 그리고 실의에 빠져서 사실은 돌아가시고, 이런 과정을 보면 아, 이 사람은 현실적인 사람이고, 그리고 굳이 비교하자면 여우와 같은 사람이다.
음. 음. 음.
즉 수많은 정보를 골고루 모으고, 그리고 그 모은 정보들이 자신이 생각하고 있던 기존의 아이디어와 다르다 싶으면 기존의 아이디어를 수정해 나가는 실용주의적인 실사구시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위대한 투자자이기도 했다는 거 아시잖아요.
네. 음. 네.
책에 자산을 어마어마하게 키우면서 내가 이제 드디어 어, 학문적인 명망에 못지않게 경제적 지위도 얻었다고 자기 마님한테 자랑하는 부분 보면서 아, 이 사람도 <laughs> 웃긴다 <laughs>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스웩. <laughs>
이게 되게 재밌는 사람, flex.
예, flex. 어.
<laughs> 되게 재밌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저는 야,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을 조금 더 굳힌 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세상의 영원한 진리라는 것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짧은 인생을 소비하기보다는 더 나은, 그리고 다가와 있는 짧은 미래라도 언젠가는 우리 모두는 죽잖아요.
자, 네, 맞습니다.
네, 이 뭐 케인즈는 명언 제조기네요.
예, 명언 제작.
<laughs> 우리 모두는 결국은 언젠가 죽게 되는데 그 먼 미래에 제가 살아서 보지 못할 수도 있는 그 먼 미래에 대한 그런 어떤 장기적 담론에만 의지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앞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며 그 과정에서 장기적 담론들을 문제, 당장에 닥친 문제들을 해결하며 장기적인 담론을 준비할 수 있는 능력, 기술, 자본, 그리고 지식 이런 것들을 키워나가는 게 중요한 거지.
음. 음.
제가 그래서 인구 변화 이런 거에 대해서 낙관론자라고 평가를 받는 이유가 뭐냐면 삼십 년, 사십 년대에 한국인들 멸종한다 어떤 분이 그렇게 주장을 하더라고요.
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케인즈를 보여주고 싶은 거죠.
음.
아, 장기에는 우리 모두 죽어요.
음.
두 번째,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만 해도 예비군 훈련 가면 정관 수술 시켜줬었어요. 여러분, 그때 어마어마한 정부의 재정을 통해서 정관 수술 받는 거 다 공짜였어요.
음.
자, 그거가 불과 이십 년 전, 십여 년 전의 일인데 지금 저출산을 가지고 우리가 고민합니다.
음. 음.
왜 그런가? 인간은 장기적인 먼 미래의 일을 예측할 능력이 거의 없어요. 그 먼 미래에 삼십 년, 이십 년 뒤의 일들을 고민하느니 차라리 지금 우리의 당면한 문제.
지금 현재 문제.
그 당면한 문제가 뭐죠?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우리나라 경제의 가장 큰 당면한 문제는 실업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어떤 실업이냐? 젊은 층들 실업 문제죠.
음.
뭐 제가 모 대학에서 경영학과 초빙, 초빙 교수로 일을 하는데 맨날 하는 이야기가 인문계 사회, 인문사회 계열 나오면 나오자마자 태반이 백수다.
네. 음. 네.
응? 또는 뭐 어, 여기 이건 전부 다 대부분이 다 공시족이고 시험 준비하고 있는 뭐 이런 이야기들만 잔뜩 나온다면 이 현재의 실업 문제와 이 현재의 어떤 이십 대 노동력의 과잉 공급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답을, 현명한 답을 지금 우리가 내놓는 게 저출산 문제, 고령화 문제의 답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음. 음.
따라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교훈 또는 제가 지금까지 이코노미스트로 일을 하면서 느낀 가장 결론은 뭐냐면 먼 미래에 전혀 다가올 것 같지도 않은 <laughs> 그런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하면서 이 나라는 끝났어.
음.
자산 시장은 이래서 안 돼. 한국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 다 바보야. 이딴 소리 하지 말고 현재의 문제에 집중하자.
음.
아, 그렇게 한국 주식 시장이 그렇게 약세라고 생각된다면 왜 그러면 미국 주식은 안 하는 거야?
음.
또 우리나라 자산 시장이 이렇게 변동성이 큰 이유는 뭔가?
음.
채찍 효과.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은 경제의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노후가 그렇게 불편하다면 왜 지금 당장 당신은 장기적인 시야를 가지고 그렇게 그 잘난 장기적 시야를 가지고 자산 배분을 하지 않는가? 왜 어? 카카오페이 두 주 받아서 한 주 받아서 십몇만 원, 이십만 원을 팔았다고 자랑하는 게 그게 정말 재테크인가?
음.
제가 아주 잘 가는 커뮤니티에 오늘 올라왔던 글을 보고 하는 이야기예요.
예.
어, 주식 가격이 올라서 좋은데 그 주식이 받기 위해서 몇억을 투입하고 몇천만 원을 투입해서 한 주, 두 주, 세 주 받아서 그거를 그래 상한가에 파는 게 재테크인가? 아, 물론 재테크의 일반적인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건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재테크라는 것 또는 자산시장에 대한 것 이런 것들을 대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저는 어쩌면 좀 약간 도박밖에 우리나라에는 주목되지 않는 것 같고, 이 장기적인 자산 배분이라는 것은 오히려 대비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먼 미래를 걱정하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다라는 것이죠.
박사님 말씀 들어보면 우리가 돈의 역사에 대해서 배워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실제로 우리가 정말 부를 이루기 위해서도 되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또 말씀하신 내용 보니까 역사를 보면서 별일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그 맥락에 따라서. 그러면서 우리가 유연적 사고, 그러니까 이 케인스가 가졌던, 그리고 박사님이 지금 갖고 계시는 그런 사고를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저 책 읽으면서 케인스가 원래는 디플레이션에 대해서 파이터로서 이렇게 행동하다가 나중에 인플레이션 문제 되니까 또 인플레이션 문제도 또 이렇게 하고, 매우 현실적이고 매우 실용적이고, 그리고 요즘에 국가부채 얘기하면서 케인스에 적용되는 것 같아요. 국가부채가 장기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당장 죽게 생겼는데 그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어? 지금 우리가 죽, 죽는 거를 해결하지 않으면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를 생각한다는 게 옳은 것인가? 지금 우리가 일단 살고 봐야 내일이 있는 것인데, 어? 그런 것들도 우리가 이 케인즈 또 돈 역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 역사를 이렇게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예, 돈의 역사 읽고 나서 예, 아예 그거 바뀌었어요.
어, 아, 아, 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저번에 영상도 찍어드렸는데 돈의 역사 그때 그 책 읽고 나서 그때 추천하신 책을 쭉 읽으면서 그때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음, 아.
어, 그래서
이 대목에서 우리 케인즈의 말을 한 번만 더 인용하면서 끝내죠.
예.
종국에는 모두가 죽는다. 경제학자들이라는 사람들은 폭풍우가 몰아치는 계절에 폭풍이 지나가고 나면 바다는 다시 잔잔해질 것이라는 식의 전망을 한다면 자신들의 역할을 너무나 스스로 쓸모없게 규정하는 것 아니겠는가.
음.
저는 정말 다가오는 폭풍우를 해결하고, 해결까지는 아니어도 잘 피해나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그런 일상생활의 경제학자, 현실 속의 경제학자로서 케인즈를 존경하고 또 그 길을 앞으로 저도 자산시장의 이코노미스트로서 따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케인스 너무 멋있어요. <laughs> 예.
케인즈 짱. <laughs>
<laughs>